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송, 오늘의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제 나스닥 이 퍼센트 이상 올랐죠? 그래, 그래서 오늘 우리 장도 어, 좋긴 한데 나스닥만큼은 못 따라가요. 음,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장은 좀 종목 간 차별화가 좀 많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좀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 다 골라서 이번 오늘 한, 한 번에 모아봤거든요. 이 종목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공교롭게도 다 빨간색이긴 하네요. 어, 저는 약간 오르는 종목 좋아해요. 하락 추세인 종목은 사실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언급하는 종목 중에 뭐 급등하는 종목들이 좀 많죠. 네, 제가 또 위, 너무 위험한 자리는 추천하지 않거든요. 어제 공교롭게도 한, 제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한글과 컴퓨터 좀, 어, 좋아 보여서 저 못 샀어요. 근데 솔직하게 고백하면, 예, 관심 가지고 어, 이거 살까 말까 했었는데 어, 지나가면서 언급했는데 어, 어, 뭐 완전 급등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요거 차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차트 복귀하는 차원에서 <clears throat> 차트에서 어떤 힌트가 있었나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에이아이 향으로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보시면 어, 흔적을 한번 살펴봅시다. 굉장히 횡보를 오래 했죠. 예, 보시면 횡보를 계속 오래 했고요. 그리고 어, 제가 좋게 본 이유는 여러 가지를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보이시죠? 예, 기관 수급이 최근에 급격하게 들어오기 시작했고, 예, 개인은 이런 느낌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오랫동안 들고 있었지만 이 오랫동안 횡보했잖아요. 빼고 올라갔다 빼고 올라갔다 윗꼬리만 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오래 들고 있, 오래 들고 있던 개인들이 어떻겠어요? 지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털렸잖아요. 보면 개인들이 털려갖고 올라갈 때 다시 조금 샀는데 기간이 사면서 개인들은 털렸고 개인 물량이 별로 없었고, 근데 여기서 털리신 분들은 좀 억울하긴 하겠다. 어, 진짜 너무 배 아프겠는데? 맞죠? 만약에 여기서 사기 시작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장기 투자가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이 기업의 진짜 미래를 내다보고 뭐 에이아이랑 이런 것도 예측해가지고 여기서 샀다 이거예요. 여기 샀는데 뭐 자기는 오래 들고 갈 마음으로 한 뭐 최소한 백 퍼센트 이상 먹고 나오겠다. 그래서 들고 있었더니 올라갈 만하면 내려오고 올라갈 만하면 내려오고 결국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이, 이쯤 되면 이제 막 욕 나오겠죠, 솔직히. <laughs> 욕 나오지 않을까요? 저라도 욕 나올 것 같은데 엄청 오래 들고 있었는데 막 일 년 넘게 들고 있었는데 결국 못 가고, 그래서 이제 좀 오르니까 여기 지금 다 던져버렸잖아요. 아이, 또 똑같은 거 반복하겠지. 근데 결국 와, 이렇게 가는 거 한순간이에요. 가는 거 한순간. 예. 그럼 만약에 여기서 파신 분들 지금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이게 장기 투자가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여기서 판 사람과 들고 있던 사람이 어, 생각의 차이가 별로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냥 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장기 투자가 쉬운 게 아니고, 그래서 저 같은 추세 추종을 조금 섞는 사람들은 가치 투자 베이스긴 하지만 저는 약간 이럴 때 올라갈 만한 기미들을, 그런 시그널들을 조금 엿보는 거예요. 찾는 거예요. 그래서 기관 수급이 보이면 들어오고 있었죠. 그리고 뭐 주목했던 거는 장기 이평선 위에서 어쨌든 놀고 있었고, 여기 보면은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올린 다음에 예, 예, 좀 지지를 하는 모양이 있었고요. 예, 한 번 지지하고 두 번 지지하고, 요때, 요때가 좀 힌트였긴 했네요. 거래량이 딱 늘어났죠. 여기 이때. 요때가 힌트였고, 이 지금 제가 저항선 그었지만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여기서 기회가 한 번 더 있었죠. 살 기회가 돌파 매매 하려면 지금 완전 날아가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못 잡죠. 예, 지금은 못 잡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살짝 좀 당겨 볼까요? 당겨 보면은 거래량 힌트가 좀 있으려나? 예, 좀 거래량은 많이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결정적으로 못 샀던 게 그런 것 같아요. 예, 거래량이 조금 들어왔으면, 이런 식으로 조금 들어왔으면 어, 그 포인트를 보고 샀을 것 같은데 이날은 제가 놓쳤고요. 못 봤고요. 어쨌든 예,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 좋겠네요. 예, 차트로 어, 조금 티가 날 수 있다. 이 기회가 장기 이평선 올랐을 때 이렇게 지지할 때 조금 기회가 있었다. 기관 수급의 힌트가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음, 슈프리마가 좀 좋은 리포트가 나오긴 했어요. 예, 근데 슈프리마의 문제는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를 장기적으로 차트를 한번 볼까요? 예, 좀 지지부진한 느낌이죠. 예, 한 삼, 사 년간 차트를 보면. 근데 이 기업 되게 좋은 기업이거든요. 오늘 리포트가 나왔는데 좋은 기업이 좋은 주식이 될 때 글로벌 바이오 인식, 뭐 홍신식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시장 일 위 기업인데요. 예, 멀티플 일곱 배밖에 안 돼요. 섹터에 비해 싸죠. 예, 책에도 제 요 내용 나와 있는데 섹터에 비해 싸죠. 막 생생식하고 이런 거면 한 열다섯 배, 스무 배 봐도 이상하지 않을 섹터잖아요. 바이오, 바이오 인식 이런 섹터인데. 근데 이제 일곱 배밖에 안 싸요. 근데 이제 계속 쌌어요. <laughs> 보실까요, 한번? 네, 시총 천사백칠십오억. 어, 연간 실적을 보면 보세요. 매출액 계속 증가하고 있죠. 요때 한때 좀 튀었고, 이거, 이거 빼고 보시면, 예, 순이익도 이때가 좀 튀었고요. 괜찮죠? 그리고 이 기업의 괜찮은 점 뭐냐면 부채가 없어요. 보이시나요? 단기 차입금 영, 장기 차입금 영. 예, 부채도, 심지어 부채도 하나도 없어요. 부채 비율이 거의 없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기업이 성장을 하면 주주한테 돌려줘야 되잖아요. 아니면 뭐 신사업을 해서 사업 그 사업 가치를 계속 올리던가. 근데 배당도 일도 안 주고요. 뭐 그러니까 좀 그런 주주 환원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시총 작다 보니까 기관들이 좀 들어오기 어려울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주식의 문제는 뭐냐면은 어 볼까요? 지금 거래량이 여기서 조금 들어 이런 데 들어오긴 했는데 음, 보시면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진 않거든요. 좀 넓게 볼까? 여기서 예. 근데 이 기업도 나중에 지금 요렇게 전체 넓게 보면은 기관들이 조금 사놓긴 했는데 시총 작아가지고 아직은 최근에는 이제 조금 예, 팔면서 하고 있는데 어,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하면은 이제 이 기업도 펌핑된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지금 거래량이 막, 막 들어오는 구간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찍어볼까요? 문제가 뭐냐면 이런 기업은 제가 호가창 보는 방법을 제 책에도 실려 있는데 어, 어떻게 보면 좋냐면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제 어, 매수 잔량, 네, 매도 잔량. 지금은 상태가 괜찮네요. 매수 잔량이 매도 잔량보다 많아야 좋아요. 예, 반대로 일반적인 통장과 반대로 어, 매도 잔량이 많아, 많아야 좋은 게 아니고요. 매수 잔량이 여기가 많아야 좋아요. 그리고 체결 강도가, 체결 강도가 지금 약해요. 그러니까 이제 거래가 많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호가장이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지 않잖아요. 뭐 아무 안 사잖아요 지금. <laughs> 이렇게 작은 기업인데 뭐 백 주, 이백 주, 예, 안 움직이고 있죠. 그게 문제예요. 이게 체, 이게 막 움직일 때는 한글 컴퓨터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돼야 돼요. 지금 보이시죠? 막 거래가 미친 듯이 일어나고 있죠. 어, 체결 강도 한 이백, 이백 정도 되면 엄청 좋은 거예요. 백이면 좀 약하긴 한데 어쨌든 보면 여기는 매도 잔량이 지금 더 많네요. 예, 예, 당, 그 단기 트레이딩 할 때 이런 거 보면 되는데 어쨌든 여기는 거래가 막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어, 그림판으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내가 어떤 주식 그, 그 한글 컴퓨터를 샀어요. 근데 저거는 막 호가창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렇게 호가창이 있으면은 그러면 이제 내가 여기서 이 가격에 샀는데 어쨌든 떨어지기도 하지만 이 가격으로 위로 다시 올릴 가능성도 많은 거예요. 왜냐면 변동성이 있는 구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지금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 어쨌든 밑으로 떨어지기도 하지만 내가 위에 다시 올 가격이 올라와서 여기 팔 가능성도 많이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슈프리마 같은 기업은 아까 거래량이 없었잖아요. 그럼 내가 이 가격에 샀는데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거래량이 없으니까 쭉쭉쭉쭉. 그럼 다시는 이 가격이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 물리는 거죠. 그런 문제가 있어요. 슈프리마 보, 보, 보이시죠? 음.
그러니까 거래가 많이 없다 지금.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잘못 사면은 물릴 수 있거든요. 여기 윗꼬리 달고 많이 내려왔죠. 근데 지금 올라 워낙 저평가돼 있기도 하고, 어, 그냥 이제 그 좀 뭐랄까 집에 뭐 이렇게 경영진이 이렇게 주주 환원에 별로 신경 쓰지 않는 느낌이라서 그래서 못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이렇게 장기간 나쁘지 않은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예. 근데 어쨌든 여기 조금, 어, 오늘 보면 거래량 조금 들어오고 있죠. 근데 이제 시그널들이 나타나고 있는 차트예요. 지금 사실 <clears throat> 차트상으로만 보면 엄청 좋아요. 차트상으로만 엄청 좋은데 기업의 스토리 단으로 가면 이제 조금 이제 우려저, 우려가 섞인 부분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제가. 음. 갭 뛰었네요. 거래량도 좀 들어오고 있고. 한번 관심 가져보시길 바래요. 이게 만약에 그런 부분이 개선되면 이 기업은 진짜 뭐 오늘 보는 한글 컴퓨터처럼 날아갈 수 있을 거예요. 한글 컴퓨터는 주주 환원 신경 쓰는 기업이잖아요. 예, 다르죠. 예. 그리고 레고캠 바이오는 기관들을 완전 다 팔아치웠네요. 예. 그래도 뭐 이런 주식들은, 예, 개인들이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좀 반등하는 그림이고요. 음. 고스트 스튜디오도 제가 가치주, 어, 섹터에 분류되는 종목일 수 있는데 한번 가져와봤는데, 이런 기간 여기 단기간으로 보면 기간 수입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시-, 시총 작은 기업이기 때문에 이제 기관 물량이 별 큰 의미 없고, 이게 중국계 자본이 묻어있는 기업이라서 그래서 여기도 돈 잘 벌거든요. 조금 하향 추세긴 하지만 볼까요? 예, 시총 천오백 원. 네, 미투온이 지배주주고요. 돈 뭐 얼마 잘 벌어요 지금 보세요. 시총 천오백 원밖에 안 되는 삼백억씩 사백억씩 버는 기업인데, 예. 그럼 뭐 멀티플로 해봤자 얼마 안 되잖아요. 얼마 싸요. 예. 돈 이렇게 꾸준하게 잘 버는데, 근데 이제 증가, 증가 추세는 아니죠. 실적이 증가해야 그 주가도 올라가는 건 맞아요. 조금 감소 추세긴 한데, 어, 돈을 잘 벌긴 해요. 근데 이제 이 최근에, 최근에 이제, 어, 원래 이, 여기가 원래 미투젠이 사명 변경한 거예요. 미투젠이 원래 회사였는데, 그 뭐 소셜 뭐 그런 그 게임 같은 거 만들다가 이제 이제 고스트 스튜디오 인수했죠. 여기가 뭐 만든 데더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 여기 고-, 유명한 데인데. 잠깐만요. 고스트 스튜디오. 여기 뭐 만든 데였죠? 엄청 유명한 작품 있는데.
아, 죄송해요. 어, 모르겠다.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clears throat> 하여튼 요즘에 드라마 제작사 인수한다는 자체가 딱히 호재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기업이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데 지금 자리는 괜찮아요. <clears throat> 예, 여기서 더 빠져가지고 밑으로 간다는 생각은 좀 안 들거든요. 예, 가치주로 재미는 없는데, 어, 요런 거 담아놓으면 크게 손해볼 일 없고, 예, 괜찮을 것 같아요. 고스트 스튜디오도 한두 번쯤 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언젠가 <clears throat> 꾸준하게 담으면 배당도 주는 회사고요. 볼까요? 아, 배당 안 주네. 이건 제가 잘못 봤네요. 죄송해요. 딴 거랑 착각했나 보다. 아무튼 그렇고요. 고스트스튜디오도 가치주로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약, 바이오 제약이 요새 잘 가고 있는데, 원래 어, 전통적으로 좀 괜찮은 기업 중에 지금 튀는 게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거 좀 부담스럽긴 하잖아요. 레고캠 바이오 같은 거는. 그래서 그런 게 싫으시면은 유나이티드 제약이 지금 자리가 나쁘지 않거든요. 네. 횡보 오래 했죠. 횡보 오래 했죠. 아까 한글 컴퓨터처럼. 예. 기관 보유수량, 예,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죠. 개인들은 다 던졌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개량 신약에 강점이 있는 회사인데 기업 펀더멘탈은 괜찮아요. 주주 환원도 신경 써요. 그런 부분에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주봉을 딱 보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요. <clears throat> 아, 이거 그거 반영돼서 그런데. 아, 이게 이, 잠깐만요. 인베스팅닷컴에서 봐야 되나? 유나이티드 제약. 아, 저 그 키움에서 저거 차트 수정을 좀 해야 되는데 왜 저렇게 나타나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아, 똑같이 나타나네. 아무튼 이, 이게 그 장기적으로도 되게 우상향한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 종목은 괜찮습니다. 이게 아마 그 저기 합병 분할하면서 그거 주가가 반영이 이게 수정이 안 돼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이 회사는 되게 장기간 우상향 이어온 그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괜찮다 보여지고요. 음, 관심 가져보시기 바래요. 아이센스, 아이센스 드디어 이제 반등하네요. 예. 아이센스는 호재가 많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많이 올렸는데 충분히 뺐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간단하게 어떻게 생각하냐면, 보세요. 이만큼 기간 동안 올랐잖아요. 하, 여기 모으는 종이로 하나, 둘, 셋, 사 분기 동안 올랐잖아요. 그럼 한 사 분기 동안 내려간다 생각하면 돼요.
예, 그게 원래 차트의 기본 관점이에요. 그게 한 분기 올라가면 한 분기 내려가는 거예요. 기본이에요. 그래서 이만큼 올라가면 한 이 정도 내려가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지금 그만큼 충분히 어느 정도 반영됐죠. 완전 대칭은 아니지만. 그리고 이제 올라갈 타이밍 맞아요. 근데 이제 올라가면 이럴 때 매물이 있기 때문에 절대 바로 이렇게 쭉 가지 않거든요. 보통은 그래요. 차트에 절대적인 거 없어요. 그 항상 명심하시고요. 여기 갔으면 당연히 이렇게 눌림목 왔죠. 정상적으로. 지금 가는 타이밍이 맞아요. 이렇게. 예. 이쁘게 그리고 있잖아요. 차트를. 멀 긴 관점으로 보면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죽였다가 눌림목 풀백 잠시 거쳤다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나쁘지 않고요. 어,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은 과열 내고 떴는데, 음, 이게 단기간으로 있잖아요. 단기간은 무조건 수급이에요. 단기간 수급. 예를 들어서 기관이 여기 좀 팔았잖아요. 얘가 뭐 어제 어디가 팔았는지 볼까? 투자정보, 종목별 투자자. 어제 기관에서 많이 팔았죠. 투신에서도 좀 던졌고요. 어제 연기금도 좀 던졌던데. 음. 연기금 좀 던졌, 사모펀드에서 많이 던졌네요. 어제도 기관이 대량으로 팔고 외국인이 좀, 아니, 개인들이 다 받은 그림은 좋은 그림은 아니죠, 사실. 근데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만약 연기금이 팔았다. 팔았는데 연기금이 오늘 이만큼 대량으로 던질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너무 사철이 나왔다. <laughs> 어떻게 알아요? 모르잖아요. 그런 건 알 수 없는 영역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게 팔면 당연히 주가는 내려가는 거예요. 연기금 같은 데나 투신 같은 데가 팔면은 주가는 당연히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장기간 이어지면 안 좋겠죠. 연기금 같은 데는 물량을 많이 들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데서 계속 연일 팔아요. 그건 무조건 안 좋은 시그널이 맞긴 맞아요. 근데 이제 이거 기업의 펀더멘탈도 생각하고 주가 자체의 위치도 생각해야죠. 주가 자체 위치가 제가 봤을 때는 단기간 조금 가열됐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내려오면 절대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음, 그래서 너무 쫄지 않고 어, 기관이 팔았구나 생각하고 그냥 어, 단기간으로는 안 좋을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 대응을 하시면 되고 기간이 조금 더 팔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어, 항상 그런 건 있거든요. 기관이 대량으로 팔고 나면 또 뭐랄까 이제 리바운딩이라 해야 되나요? 그런 건 있어요. 항상 팔면은 조금 나중에 또 사, 조금씩 또 사고 이렇게 해요. 음, 어쨌든 그런 관점에서 좀 더 내려가면 이제 저는 이제 어, 분할로 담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 반도체 쪽 좋아서 한미반도체도 조금 반등하고 있고요. 뭐, 대장주는 소리 소문 없이 이제 거래량도 죽었고 묻혀 있었지만 쉽게 죽지 않아요. 예. 조금 이제 재미는 없어졌지만 보세요. 그래도 아직까지 안, 안 꺾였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보여드리고 싶었고, 유니트론텍도 어제 날라갔네요. 아, 제가 언급한 좀 뭐 이렇게 이게 날아가는 게 많은 건지 모르겠네. 음, 컨택, 컨택도 관심 가져보자고 말씀드렸었고, 오일선, 오일선에서 반등하죠. 예, 지금 좋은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 오일선 가지고 대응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덕산 하이메탈, 요거 이제 삼각형 수렴 패턴 나타나고 있죠. 보이십니까? 이렇게 하고 상단 그거 보면은 예, 삼각형 수렴 패턴 지금 좋은 자리 위치로 가고 있어요. 어, 보시면 저점을 높이고 있잖아요. 예, 저점을 높이고 있는데 캔들은 이제 점점 얇아지고 이제 위로 상승 압력을 받고 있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제 내일도 시장이 좋으면 여기 올라갈 가능성이 많겠죠. 그러면 이제 매수세가 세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구간에서 쭉 덕산 하이메탈 자리 좋고요. 에스티도 좀 오랜만에 좀 그때 팔고 났었는데 예, 반등을 하는 그림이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좀 좋게 보는 게 디엔 오토모티브. 요거 이제 자회사 분할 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회사 다니는 지인도 있는데 그래서 좀 호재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거래량 들어왔죠? 그래서 요거 관심 있게 지켜보세요. 디엔 오토모티브 장기 편성 뚫었죠? 원래 기업 펀더멘탈 엄청 좋은 기업이거든요. 음, 보시죠. 그만큼 뺐죠? 충분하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관점. 예. 기관도 물량 좀 들고 있죠. 다시 오르고 있죠. 아까 오르면 제가 뭐 어떻게 한댔죠? 다시 뺀다고 했죠. 조금은. 그런 관점에서 지금 여기 이평선, 장기 평선 붙으면은 여기 장기 평선 지지 많이 하다 깼지만 이렇게 털어주는 과정 좋고요. 여기서 다시 조금 모아가는 전략, 여기서 여기까지. 예, 회사 괜찮습니다. 디엠 오토모티브 관심 가져보시고요. 근데 자동차 업종이기 때문에 막 엄청나게 막 두 배, 세 배 갈 그런 종목은 아니지만 어, 괜찮다. 음, 코츠는 괜찮네요. 보세요. 시세 유지해주고 있다. 여기는, 여기는 매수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자꾸 밑꼬리 말아 올리잖아요. 지금 좀 여기 좀 쉬어가도 될 법한데 예, 자꾸 자꾸 말아 올리잖아요. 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위메이드가 다시 제가 팔고 나왔었는데 조금 이제 다시 반등할 수 있는 자리에 왔다. 예, 여기 다시 오일선 위로 딱 올라탔네요. 음. 조금 여기 제가 그 어제 도지형 캔들은 추세 반전의 의미가, 의미를 좀 가지고 있다 말씀드렸죠. 갭 상승까지 했어요. 지금 캔들상으로는 이제 반등한다는 시그널이 떴어요. 일단 이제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 코스맥스도 이제 좀 살 좋은 자리 오지 않았나? 왜냐면 여기 내가 봤을 때 좀 여기는 제가 사지 말라고 했어요. 왜냐면 이때는 기관들이 너무 추천했어요. 맨날 좋은 리포트 내고 좋은 거 맞는데 이게 화장품 오이엠이잖아요. 그 value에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value가 뭐 우주항공처럼 이십 배, 삼십 배 갈 수 있는 기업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이미 그걸 다 끌어와가지고 내년도 좋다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좀 저는 안 좋게 봤었는데 조금 내려왔어요. 이제 여기서 보면 여기서 횡보 오래 했죠. 그런 다음에 한번 한 단계 올렸고요.
한 단계 올렸는데 여기 바닥 거의 왔죠. 그래서 지금은 분할로 단기에 괜찮아 보인다. 예, 장기 이평선도, 주봉 장기 이평선도 여기 거래량 들어온 여기 거의 바닥에 다 왔잖아요. 여기 지금 지지 여러 번 되고 있죠. 예, 여기서 깰 수도 있는데, 요 깨면 요 구간이 별로 멀지 않잖아요. 요까지 깰 가능성은 업황이 나빠져야지 깨진다고 보는데, 어, 물론 이제 와이오와이로 그 이십삼 년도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조금 꺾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이제 또 많이 꺾일 것 같지는 않거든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만약 여기 깨면 이제 업황 아, 안 좋아지고 한다는 소리 들리고 실적이 가파르게 꺾이면 어, 손절해야 될 가능성도 있는데, 화장품 쉽게 안 꺾일 것 같거든요. 그 케이팝 그 이랑 같이 가는 부분도 있고요. 한류 문화랑. 그래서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아까 예, 디엔 오토모티브 좀 괜찮아 보이고요. 예, 위치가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예, 가치주는 뭐 고스트 스튜디오 정도? 그리고 이제 제약 바이오 중에 이등주 찾으려면 원래 좀 잘하던 기업인 유니센, 유나이티드 제약, 예, 이런 건 이제 보내줘야죠. 컨택, 예, 신규주 중엔 컨택, 예, 이게 좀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 컨택. 그리고 장기적으로 모으기 괜찮은 거는 장기적이 아니고 좀 이제 음, 숄더볼 하는 업체인데 여하튼 괜찮다 보고요. 덕산 아이메탈, 예. 코스맥스도 이게 좀 분할로 가, 조금 같이 주는 느낌으로 모아가는 거 괜찮다 보이고요. 그 다음에 딴 종목들 한번 살펴볼게요. 우와, 중외제약. 예. 그래서 오래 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잘 가죠? 저는 그냥 손도 안 대요. 가만히 들고 있어요, 그냥. 근데 여기, 여기 제가 여기 시간 걸린다 했잖아요. 그 시간을 잘 때우고 있네요. <laughs> 시간을 잘 때운다는 말은 여기서 이제 물량을 잘 소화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뺐다가 또 올렸다가 또 살짝 뺄 수도 있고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뭐 예를 들어 한국과 컴퓨터처럼 그냥 쭉쭉 가는, 갈 수, 가는 거예요. 여기 물량 다 소화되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항상 주식 투자에는 시간이 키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가만히 놔두니까 잘 가잖아요. 예. 요도 여기도 예, 어, 꾸역꾸역꾸역 같이 주라서 큰 재미는 없지만 결국 만 팔천 원대 위쪽으로 관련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가는 건 한순간이거든요. 이런 기업 들고 있으면 절대 손해 안 봐요. 그 남들이 뭐, 아, 이거 보여줄게요. 바-, 어, 반도체가 날아가잖아요. <laughs> 너무 웃기더라 이거. 보니까 와, 제주 반도체는 이거 사명 바꿔야 되지 않나요? 거의 우주 반도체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하늘을 뚫을 것 같아요. <laughs> 와, 진짜 무슨 대단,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야, 차트가 예술입니다 그냥. 와, 좀 부럽긴 하네요 솔직히. 저 왜냐면 이거를 살 기회가 충분히 있었고, 아 진짜 그, 그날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 예.
예, 하늘을 뚫을 것 같아요. 와, 씨, 아름다운 차트입니다. 이런 거 먹고 싶죠. 예, 이런 거 먹고 싶은데 다 자기 때가 있고 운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 들고 왔을 때 이걸 생각해보세요. 제주 반도체를 내가 잡았다. 근데 과연 안 팔 수 있을 것인가? 예. 이거 안 팔 수 있을 것인가? 이 올라갈 때 대부분 다 팔아요. 제, 저는 좀 안 파는 쪽이 가깝거든요. 굳이 따지자면 추세 추정 매매하기 때문에. 어, 안 나오노. 안 파는 쪽이 가까운데 저도 뭐 이런 종목 팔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쉽지, 그 안 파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게 들고 가는 게 이게 자기가 들고 왔을 때 이게 만약에 이게 얼마고 삼천구백 원에서 지금 벌써 여기 사천 원에서 이만 천 원 갔으면 다섯 배 갔잖아요. 여기 바닥에 잡은 사람들은. 내가 이 다섯 배 갈 동안 안 팔 자신 있는 사람, 음, 한번 손 들어보세요. 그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요. 주식시장은 항상 과열됩니다. 그럼 과열되는데 그 끝이 어딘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게 키입니다. 이게 뭐 워렌 버핏도 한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딴 거 한번 볼까요? 괜찮아 보이는 종목? 예, 글로벌 텍스프리도 가져가 보세요. 예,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신규주 중에는 거래량은 좀 죽어 있긴 한데 상승 압력이 좀 보이는, 예, 기업이고요. 그래서 추가시켜 놨고, 어, 컨택 좋네. 지금 한번 사볼까? 괜찮아, 자리 괜찮아 보이는데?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어, 이쪽도 그때 약간 돌파하는 느낌에 괜찮았던 종목도 모아놓은 건데, 이것도 괜찮죠, 지금. 그러니까 이런 거는 손절 자리를 이런 게 타이트하게 잡으면 돼요, 이런 자리로. 그리고 나스미디어도 여기는 조금 느리게 하는 종목이라서 붙을 때 사면 될 것 같고, 다 괜찮네요. 그 다음에 예, 방산 쪽, 예, 엘아이지 넥스원이 지금 좀 많이 내려온 것 같긴 해요. 어, 많이 내려온 것 같긴 하고, 여기 이제 지금은 여기, 여기서까지 구간은 모으는 구간으로 보이거든요, 제 눈에는. 예, 한화 시스템도 좀 쉬어가면 되죠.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럼 나중에 요거는 뭐 어디 기업이든 장기적으로 보고 한, 한두 개 정도 가지고 가시면 좋지 않을까? 예, 지금이라도 분할로 그렇게, 음, 에코프로 오늘 이차전지는 또, 예, 반등하고 있네요. 예, 오일리지 쪽. 예, 오일리지 쪽 좋네요.
그리고 화장품은 말씀드렸고요. 아, 이거 보고 이거 설명드리면 비올이 제가 예전에 혹시 제 블로그 오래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제 비올을 언제 샀었냐면요, 비올도 여기 샀었어요, 저. 그래가지고 이거 많이 먹고 나왔거든요. 그때 제가 한 이거 한 백몇십 프로 먹고 나서 여기서 팔았어요. 저는 여기서 포기하고 <laughs> 이 정도면 많이 먹었다 하고 팔았었는데, 이거 보세요. 잘 가는 기업들은 계속 잘 갑니다. 계속 성장을 이어가요. 전 여기서 예, 던지고 나온 예, 쫄보가 됐지만 예, 이렇게 얼마나 좋아요. 이거 여기서 내가 들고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거의 한, 그러면 지금까지 들고 있었으면은 제가 한 이천 원 평단이었던 것 같은데 거의 한 사백 퍼센트, 와, 그럼 엄청나겠죠. 이렇게 오래 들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클리오도 들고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 샀으니까. 하여튼 이렇게 오래 들고 씨엔씨 인터내셔널도 이렇게 많이 빼지만 결국엔 올라가잖아요. 결국엔 또 올라가잖아요. 업황이 좋으니까. 예, 장기 투자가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야, 여기서 여기까지의 파이를 생각해 보세요. 예. 이런 거 한번 한두 번 이제 크게 해서 성공하면 주식 투자 성공하는 거죠. 예. 그리고 음, 음식료, 음식료도 지켜보고 있긴 한데, 아, 또 반, 결국 이제 나는 여기서 한번 살짝 뚫어주지 않을까 생각도 했었거든요. 씨제이 제일제당이. 근데 결국 또 막히는 흐름이네요. 예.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아직까지 거래량도 안 들어오고, 이제, 어, 저기 스프레드 개선돼서 반등할 느낌 온 것 같은데, 어, 조금 아직까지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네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바이오 쪽은 오늘 괜찮죠. 금리 인하되면 바이오는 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 바이오 쪽은 전반적으로 다 좋고요. 음. 운송해운은 요새 좀 테마 느낌이긴 해요. 저도 추가해 놓긴 했는데 예, 그런 느낌이고요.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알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